네, 지금 현재 SM3 차량 현재 도로주행 지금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 현재 지금 주행 중에서 변속기나 뭐 엔진 쪽 이렇게 심한 떨림이나 차체 축 뭐 휘거나 아니면은 어떤 쏠림 현상 같은 거는 일단 없고요. 지금 일단은 지금 시트가 좀 낮다. 예, 이거는 이제 아마 원래 제작했을 때부터 이렇게 지금 나온 것 같은데, 지금 사람 성인이 이렇게 앉았을 때 제가 키가 한 170 한 초반 정도 되는데 앉았을 때 머리에서 한 한 뼘 정도, 네, 이렇게 좀 공간이 좀 여유가 있고요. 지금 현재 보이는 룸미러나, 예, 그리고 현재 옆에 보이는 사이드미러 쪽 조향 쪽 보시는 그 각도는 뭐 잘 보이는 정도도 아니고 잘 안 보이는 정도도 아니고 적당하다 지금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운행 중에서 큰 문제는 현재 발견하지 못했고요. 조금 더 타보고 해야겠지만, 뭐 제동장치 잘 들고요. 예, 현재 그리고 지금 브레이크 밟았을 때 잘 그 서는 거, 예, 브레이크도 잘 잠기고, 근데 역시 확실히 이제 CC가 낮고 차체가 약간 가볍다 보니까, 예, 아무래도 이제 그 차량이 조금 약간 그 낮게 깔린다기보다 통통 튀는 듯한 느낌이 좀 들고요. 그리고 조인트 쪽 전혀 뭐 핸들링 했을 때 전혀 문제 없고요. 네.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이제 차체 한번 띄워가지고 정비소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